생선 양념구이를 해보겠습니다. 생선 양념구이는 요구사항에 보면은 생선은 머리와 꼬리를 포함하여 통째로 사용해야 되고요. 내장은 아가미 쪽으로 제거하셔야 됩니다. 유장으로 초보구이하고 고추장으로 양념을 하여 석쇠를 사용해야 됩니다. 생선구이는 머리는 왼쪽, 배는 앞쪽 그 방향으로 담아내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시험장에 가가도 이렇게 도마를 씻기가 조금 가면은 이렇게 비닐 같은 거 하나 가져가가 펴놓고 하셔도 괜찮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비늘을 다 벗겨 가지고요. 자, 벗겨가 그 다음에 뭐를 하느냐 같으면 가위로 자, 지르름이 잘라줍니다. 삭둑 자르지 말고요. 지르름이만 살짝만 잘라주세요. 자, 비늘은 1차적으로 좀 제거해가 왔거든요. 그러면 비늘을 이렇게 긁어줍니다. 비늘. 자, 이렇게 전처리를 다 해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는 아가미로 이거 빼야 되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빼느냐 할 것 같으면은 이렇게 아가미로 이렇게 젓가락을 넣습니다. 젓가락. 이렇게 넣어가지고 배 쪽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요것도 마찬가지 이렇게 아가미 쪽으로 이렇게. 자, 이렇게 다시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아가미 쪽으로 들고 배 쪽으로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아가미 쪽으로 들고 배 쪽으로 집어넣거든요. 그러면은 요게 턱뼈가 잘라지면 안 돼요. 그러면은 요렇게 쥐고, 요렇게 쥐고, 요렇게 틀어 가지고 요렇게 끄집어내시면 돼요. 요렇게, 요렇게. 그러면 내장이 다 따라 나오거든요. 자, 이렇게, 요렇게 내장이 다 따라 나왔어요.
자, 물에 한번 씻어줍니다. 그러면은 요거다 칼금을 너무 많이 넣지 말고 한 두 번 정도만 넣게, 뭐 세 번 넣어도 괜찮고 두 번 넣어도 괜찮고, 요렇게 잘 익으라고. 그 다음에 살 쪽에 많은 쪽에만 요렇게 넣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머리는 왼쪽, 꼬리는 오른쪽, 배는 내 앞쪽으로 이렇게 해야 돼요. 그러면 절일 때는 요쪽이 우쪽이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우쪽이 되면은 절일 때는 하세요. 이렇게. 껍질이 막 벗겨지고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껍질이 벗겨지지 않도록 소금을 좀 넉넉하게 많이 절여 놓으시면 됩니다. 물 스프레이 조금 하고요. 자, 파마늘 다져줍니다. 그 생 파마는 다 다져졌고요. 생선은 시험장에 들어가면은 들어가자마자 그 소금에 절여 가지고 이렇게 간이 좀 들어가도록 해야 됩니다. 그리고 소금을 할 때 좀 듬뿍 뿌려가 이렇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헹궈 보겠습니다.
자, 유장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참기름 한 테이블. 자, 그 다음에 간장 3분의 1 티스푼, 많이 섞어, 반 테이블 정도 넣으시면 돼요. 자, 머리꼬리 할 것 없이 다 발라줍니다. 그 유장 발라가 한 90% 이상 익혀야 됩니다. 양념장 발라가는 그대로 그 살짝만 익히면 되거든요. 자, 좀 달가가. 자, 기름 칠합니다. 자, 요렇게 놓을 거거든요. 놓을 것 같으면은 요쪽을부터 먼저, 그 우쪽으로 오는 쪽을부터 더 먼저 구워줍니다. 이렇게 놓고. 그 생선은 뭐를 보고 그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판가름 하느냐 할 것 같으면은 생선 눈알이 완전히 익어야 됩니다. 눈알이 익어야 실격이 안 되지. 그렇지 않으면은 눈알이 안 익으면은 실격됩니다. 눈알이 하얗게 돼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눈알을 충분히 익힐 수 있도록 하십시오. 생선을 덜 절여지면은 껍질이 벗겨지고 이렇거든요. 그 완전히 그 껍질이 안 벗겨 소금에 완전히 절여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십시오. 눈알이 하얗게 익어야 됩니다.
다 익었거든요. 좀 석쇠가 좀 식을 동안에 양념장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거 좀 큰 그릇에다 무치면, 자, 고추장 한 테이블 넣고요. 자, 설탕 한 티스푼 넣고, 그 다음에 파마늘 다진 거 넣어주고요. 깨소금 한 티스푼, 후춧가루 한 꼬집. 참기름은 안 넣어도 됩니다. 간장도 안 넣어도 되고요. 간장은 아까 참기름하고 간장은 유장 처리했기 때문에 안 넣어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섞어줍니다. 양념장이 너무 되면은 또 무치기가 힘들거든요. 그러면은 물을 약간 넣어줍니다. 요것도 마찬가지. 양념장이 너무 무르면은 옷이 벗겨지고 너무 되면은 잘 안 묻거든요. 조금만 더 넣게. 잘 익었습니다. 머리꼬리 할 것 없이 다 발라줍니다. 너무 많이 바르지 말고요. 너무 많이 바르면 또 안 익어요. 그리고 골고루 이렇게. 요게 위쪽으로 올라올 거거든요. 그러니까 열로부터 먼저 익혀줍니다. 이제 양념장만 말르면 되니까 너무 태우지 않도록 하십시오. 꼬리가, 머리가 왼쪽, 꼬리가 오른쪽, 배가 내 앞쪽으로 넣도록 이렇게 놓으시면 됩니다. 생선 양념구이 완성입니다.